문장을 영화에 비유하자면 품사는 영화에 출연하는 배우들이며 주어, 목적어, 보어는 그 배우들이 연기하는 극중 배역이랍니다. 주어는 문장의 주인공입니다. 주격 조사가 붙는 단어가 바로 주어예요. 우리말에는 주격 조사가 있기 때문에 주어를 찾기 쉬워요. 심지어 주어가 엉뚱한 곳에 있어도 쉽게 찾을 수 있답니다. 목적어는 직접 목적어와 간접 목적어로 나뉘는데요. 직접 목적어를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직접 목적어란 행위의 대상을 의미해요. 목적격 조사가 붙는 단어가 바로 직접 목적어랍니다. 직접 목적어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동사의 구조를 알아야 해요. 영어에서는 동사를 두 종류로 분류하는데요. 바로 일반 동사와 be동사입니다. 여기서 일반 동사가 또 자동사와 타동사로 나뉘어요. 자동사는 혼자서도 동사 역할을 거뜬히 해냅니다. 반대로 타동사는 혼자서는 동사 역할을 해내지 못해요. 그래서 타동사에게는 직접 목적어가 꼭 필요하답니다. 자동사의 예를 살펴볼게요. 일하다와 도착하다는 직접 목적어가 필요 없는 동사예요. 회사에서 일하다, 집에 도착하다라고 하면 올바른 표현이지만 회사를 일하다, 집을 도착하다 라고 하면 잘못된 표현입니다. 이와 반대로 타동사는 직접 목적어가 꼭 필요해요. 먹다, 만들다 같은 타동사는 직접 목적어가 함께 있어야만 의미가 완성된답니다. 우리말과 영어에서 자동사와 타동사의 개념은 거의 똑같아요. 즉, 대부분의 경우 우리말에서 자동사면 영어에서도 자동사고요. 타동사의 경우도 마찬가지랍니다. 이 예문에서 만들다라는 동사는 타동사예요. 그러므로 직접 목적어가 꼭 있어야 해요. 그래서 피자가 직접 목적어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우리말에는 목적격 조사가 있기 때문에 직접 목적어를 찾기 쉽답니다.
심지어 직접 목적어가 엉뚱한 곳에 있어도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이제 간접 목적어에 대해 알아볼 차례입니다. 우리말의 관형사격 조사와 부사격 조사가 영어의 전치사라는 거 기억하시죠? 전치사는 혼자서는 아무 의미를 갖지 못해요. 그래서 자기를 보완해줄 부속어가 꼭 필요하답니다. 그게 바로 간접 목적어예요. 예문을 보면 빵집이라는 단어가 에서라는 전치사를 보완해주고 있어요. 쉽게 말해서 에서라는 전치사의 간접 목적어가 빵집이랍니다. 여기 영어의 대표적인 전치사 10개에 대한 표가 있습니다. 파란색 단어들이 간접 목적어고요. 주황색 단어들이 전치사랍니다. 이 표를 참고하면 전치사와 간접 목적어의 관계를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보어는 주격 보어와 목적격 보어로 나뉘는데요. 목적격 보어는 조금 어려운 개념이므로 나중에 자세히 알아보기로 하고요. 지금은 주격 보어만 알아보겠습니다. 주격 보어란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말이에요. 우리말에 서술격 조사가 붙는 단어가 바로 주격 보어랍니다. 이 서술격 조사가 영어의 be동사라는 거 잊지 마세요. 예문에서 주격 보어와 서술격 조사를 찾아보겠습니다. 1번 문장에서는 선생님이라는 명사가 주격 보어예요. 2번 문장에 똑똑합니다 라는 표현은 똑똑한과 입니다가 합쳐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똑똑한이라는 형용사가 주격 보어예요. 3번 문장에 무대 위에 있습니다 라는 표현은 무대 위에 있는과 입니다가 합쳐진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무대 위에 있는이라는 전치사구가 주격 보어예요. 보시다시피 주격 보어는 주어의 신분이나 상태를 보충 설명해준답니다. 1번 문장에서 펭수의 신분이 선생님이라는 것을 설명해주고 있어요. 2번 문장에서는 둘리가 똑똑하다는 것을 설명해주고 있네요. 3번 문장에서는 마이콜이 무대 위에 있다는 것을 설명해주고 있어요.
주어는 문장 속 주인공이랍니다. 우리말에 주격 조사가 붙는 단어가 바로 주어예요. 그리고 주어 역할을 맡을 수 있는 품사는 명사뿐이랍니다. 목적어는 직접 목적어와 간접 목적어로 나뉘어요. 직접 목적어는 타동사랑 짝꿍이고요. 우리말에 목적격 조사가 붙는답니다. 간접 목적어는 전치사랑 짝꿍이에요. 그리고 목적어 역할을 맡을 수 있는 품사 역시 명사뿐이랍니다. 주격 보어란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말이에요. 서술격 조사가 붙는 단어가 바로 주격 보어예요. 우리말의 서술격 조사가 영어의 be동사라는 것도 꼭 기억해주세요. 그리고 주격 보어의 역할을 맡을 수 있는 품사는 명사, 형용사, 전치사구랍니다.